1번, 2번 부대, 3번 부대.
오늘 참 바쁘네.
2번 부대, 4번 부대, 2번 부대, 3번 부대. 1번 부대, 3번 부대, 2번 부대, 3번 부대, 2번 부대.
오늘 참 바쁘네.
1번 부대.
절 부르셨나요?
1번 부대, 4번 부대, 6번 부대, 2번 부대. 4번, 6번, 2번 부대.
심판은 끝나지 않아.
1번, 3번 부대, 2번 부대,
절 부르셨나요?
4번 부대, 4번, 6번 부대, 2번 부대.
전투는 아름답지. 전투는 아름답지.
2번 부대.
심판은 끝나지 않아.
버틸 수 있겠어?
1번 부대, 4번, 6번 부대, 2번 부대.
절 부르셨나요?
4번, 6번 부대, 2번 부대.
심판은
1번 3번 2번 부대, 1번 부대, 3번 부대, 4번 6번 부대, 2번 부대.
절 부르셨나요?
전투는 아름답지요.
2번 부대, 4번 6번 부대, 2번 부대.
아직 싸울 수 있어.
4번 6번 부대, 2번 부대. 1번 3번 부대, 3번 부대, 4번 6번 부대, 0번 3번 부대, 2번 부대, 3번 부대.
절 부르셨나요?
2번 부대, 3번 부대, 2번 부대, 3번 부대, 2번 부대, 4번 6번 3번 부대, 2번 부대, 3번 부대, 2번 부대, 3번 부대, 4번 부대, 2번 부대. 1번 부대, 2번 부대,
절 부르셨나요?
2번 부대, 4번 부대, 6번 부대, 2번 부대. 4번 6번 부대, 2번 부대.
그분이 곧 오신다. 그분이 곧 오신다.
4번 부대, 6번 부대, 2번 부대.
그분이 곧 오신다. 그분이 곧 오신다.
3번 부대, 2번 부대, 3번 부대, 1번 부대, 3번 부대, 1번 부대, 4번 부대, 6번 부대, 2번 부대, 3번 부대. 2번, 4번, 6번, 3번, 2번 부대, 3번 부대, 2번 부대, 3번 부대.
곧 오신다. 그분이 곧 오신다.
2번 부대, 3번 부대,
곧 오신다.
2번 부대.
그분이 곧 오신다.